MS는 오픈AI에 투자해서 ChatGPT 만들고, 구글은 Gemini 만들고, 삼성전자는 온디바이스 AI 하고 있는데 애플은 도대체 요새 뭐 하고 있는 거지?
이건 이미 메타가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최근에 나온 기사예요. AI 시대에 뒤처진 애플 2등 기업 되나? 어찌 보면 자극적일 수도 있는데요. 이걸 보고 난 뒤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고 보니 요즘 애플 뭐하지? 왜 이렇게 조용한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인스타스토리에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공감하셨어요. 다른 회사들은 전부 AI 접목해서 세계를 혁신하고 있는데 과거의 혁신의 대명사였던 애플의 이미지가 흔들리고 있다는 평가들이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대체 애플은 요즘 뭐 하고 있는 걸까요? 근래 기술들에 대한 기사들에 애플의 이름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기업은 혁신하지 않으면 도태됩니다. 기업은 앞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현상 유지가 아니라 후퇴예요. 혁신의 대명사였던 애플이 이제 2등 기업이자 몰락의 길로 접어든 것일까? 오늘은 애플의 기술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가장 화제인 애플의 전기차 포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애플은 연구 성과라든가 아니면 연구 결과 같은 것들을 적극적으로 공개를 하지 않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최근 애플이 전기차 개발 프로젝트를 종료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 알려졌죠. 약 2,000명의 인력이 존 지안드레 인공지능 수석 부사장이 이끄는 부서로 재배치가 되었고, 이렇게 재배치된 2,000명의 인력은 생성형 AI에 집중한다고 밝혀졌습니다. 그러면 왜 천하의 애플이 포기를 했을까요? 애플이 구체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기 때문에 소문과 추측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애플은 2014년쯤부터 이제 자율주행 최고 레벨을 목표로 도전을 했어요. 근데 기술력 부족으로 달성을 못했어요. 아무리 연구를 하고 개발을 해도 자율주행 기술력을 달성하지 못했고, 한 증권사에 따르면 다른 회사들이 AI를 통해서 빠르게 탁탁탁 치고 나가니까 회사의 역량을 AI에 집중해야 한다는 절박함과 본인들의 자율주행 기술력의 현실을 반영해서 개발을 취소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애플의 전기차 개발 취소는 자율주행 기술력 부족, 뒤처지는 AI에 대한 절박함, 그리고 또 다른 증권사의 의견을 추가하자면 애플의 전략 방향에 맞는 차량 개발 또 제조 역량을 확보하는 것에 대한 실패 때문이에요. 쉽게 말해서 본인들 전기차를 만들어줄 회사를 찾지를 못한 거예요.
애플은 상대적으로 제조 원가가 낮으면서도 자사의 디자인과 설계 역량을 구현할 수 있는 위탁 생산업체를 찾는 데 실패했고요. 그런 업체뿐 아니라 부품, 모듈, 반도체 등 전반에 대한 통제력 확보에도 실패했습니다. 저는 차량용 반도체를 연구했기 때문에 애플의 기술력에 대해서 반도체의 관점에서도 한번 바라볼게요. 애플 실리콘의 칩 설계 역량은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에 쓰이는 저전력 고성능 SoC AP는 가히 전세계 최고 수준이며 2020년부터 자체 칩인 M1을 내놓으면서 인텔에서 탈피한 것도 성공했고 그 기술력을 만천하에 보였죠. 애플은 기가 막힌 설계력으로 전기도 적게 먹고 성능도 매우 좋은 반도체를 만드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저는 반도체 소재 전공자라 설계는 그렇게 잘 알지 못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미국에서 반도체 설계를 하셨고 지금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반도체 fabless 스타트업을 운영 중이신 퓨리오사의 백준호 대표님께 찾아가서 현장의 분위기에 대해서 질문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영상 보시죠.
그 애플도 이제 반도체 설계를 굉장히 잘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반도체를 이제 AI 반도체를 운영하시는 이제 오너 입장에서 봤을 때 애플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떠오르게 됐을까요?
그 애플의 우리 그 실리콘 팀을 저도 뭐 구체적으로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저도 이제 가끔 지인을 만나고 이렇게 보면 지금 뭐 전 세계에서 반도체를 제일 잘 만드는 회사라고 이제 애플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지금 뭐 인텔이나 뭐 AMD가 아닌 그 모바일이라는 강력한 플랫폼이 우선 있고 또 거기서 이노베이션을 굉장히 aggressive가 해야 될 motivation이 있고, 그렇죠. 여기서 내가 성능을 좀 높이면 예를 들면 이제 애플이 굉장히 잘하는 게 굉장히 이제 fine grain하게 power efficient, 이게 소위 말해서 이제 power gating과 clock gating을 굉장히 이제 세밀하게 하는 건데, 그러니까 어떤 블락들, 사용하지 않은 블락들 다 끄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mobile phone은 power efficiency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내가 고성능을 내면서 어떻게 배터리를 오래 쓸 거냐가 되게 중요하니까 사실은 이제 그 파워 매니지먼트가 엄청나게 중요한 테크닉이거든요.
예, 이게 저도 놀란 게 저희가 갤럭시를 쓸 때는 제가 집에서 여기 올 때 요 정도 오는 동안 10%가 배터리 달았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1% 달아 있더라고요.
1% 때가, 예.
예. 이런 거 보고 말씀하신 대로 power management를 정말로 잘하는구나. 근데 이게 갑자기 생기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파워 매니지먼트를 잘 하려면은 이제 그 반도체 설계에 있어서 더 정교하게 하면 할수록 이제 그 설계하거나 검증하는 역량이 되게 필요하고, 그러려면 이제 기존의 반도체 설계보다 설계에서 예를 들면 그거를 검증하는 뭐 인프라라든지 방법론이나 이런 것들이, 그리고 거기에 상응하는 또 많은 사람의 숫자가 필요하고, 그런 고급 인력들이 필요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다 같이 어울려져서 강력한 플랫폼과 그에 이어서 뭐 애플이라는 recruiting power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실리콘밸리에서 뭐 잘하는 분들 많이 모은 거기도 하고, 하지만 엔지니어링을 보면은 굉장히 이제 aggressive하게 아까 말한 그런 골을 정하고 이제 그거를 이제 해내는 거죠.
아까 recruiting power에 대해 말씀하셨는데 인텔에서는 흔히 그런 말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야, 애플은 조금 해가지고 저렇게 만들었는데 너희 뭐 하고 있었어? 주주들이 그렇게 막 비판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뭐 인텔이라던가 여러 이제 반도체 기업들의 핵심 엔지니어들을 뭐 recruiting 한 건가요, 애플에서?
어휴, 뭐 많이 갔죠, 사실은. 예, 애플이 뭐 자기가 자생적으로 사람들을 키웠다기보다는, 물론 뭐 애플 그 반도체 팀의 전신을 보면 뭐 이제 스타트업 회사들이긴 한데 그 스타트업들의 founder들이 다 뭐 인텔이나 AMD 이런 데서 이제 칩을 만들던 분들이 많이 이제 창업한 회사기도 하고, 어쨌든 뭐 실리콘밸리 가면 다 인력들이 서로 이제 이동하면서 다 서로 이제 인적 자원이 뭐 인텔, AMD, fabless 이동을 많이 하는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제 애플에 많이 갔었다고 봐야죠. 예.
아, 애플이 이렇게 강할 수 있었던 거는 말씀하신 대로 파워 매니지먼트라면 매니지먼트 이런 걸 골을 딱 정해놓고 그 골을 위해서 확실한 그 도전을 하고 뭐 그렇다고 보면 될까요, 혹시?
물론 그 우수한 경험이 많은 반도체 인력들도 많이 집결되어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이제 aggressive한 목표를 정하고 또 칩을 갖다 개발하는 방법론 이런 것들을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굉장히 좀 고도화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애플의 설계 역량만큼은 뛰어나요. 그런데 말이죠. 요즘 자동차는 달리는 컴퓨터, 달리는 스마트폰이잖아요. 차량용 반도체가 매우 중요해요. 뇌 빼고 달릴 순 없잖아요. 반도체가 뇌니까요. 그런데 차량용 반도체는 많은 기술적인 노하우랑 개발 시간을 요구합니다. 애플은 반도체 설계 역량이 매우 우수한데 이게 차량용 반도체는 조금 다른 문제예요. 차량용 반도체에 요구되는 기준은 일반 소비자용 제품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스마트폰과 웨어러블 디바이스용 반도체 소재는 현대차의 차량용 반도체 소재 기준을 충족시키기가 어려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자동차는 이렇게 이런 안정적인 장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눈이 오고 또 비가 오고 덥고 뜨겁고 가혹한 환경에서 계속 막 흔들리는 그런 조건이 있기 때문에 가혹한 조건에서도 소재가 견뎌야 돼요. 뭐 이런 핸드폰 만약에 고장났다고 해요. 이 고장나도 저 안 죽어요. 근데 자동차용 반도체가 고장나면 사람이 죽기 때문에 엄청 가혹한 테스트를 통과를 해야 돼요. 요 테스트 시간도 하루 이틀 걸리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몇 주 동안 영하 몇백 도에서 영상 몇백 도까지 여러 가지 테스트들을 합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애플에겐 시간이 많이 없고요. 결론적으로 반도체의 관점에서 보면 애플은 ARM 기반의 저전력 고성능 소비자용 제품에는 매우 최적화된 설계 역량과 기술력을 갖추고 있으나 차량용 반도체 설계 역량은 당연히 없을 것이고 소재부터 차량, 부품 등 이 모든 것들을 위탁 생산해 줄 곳도 찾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더 심각한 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일각에선 AI에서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는 애플의 미래를 굉장히 암담하게 보기도 합니다. AI랑 공간 컴퓨팅 사업은 성과가 빠르게 나오긴 어렵기 때문이에요. 현실적으로 보더라도 ChatGPT로 시장을 선점한 마이크로소프트 등에 비해서 AI 부분에서 크게 뒤처진 것도 팩트고요. 비전 프로가 있다고 반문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비전 프로 너무 멋진 아이템이죠. 하지만 비전 프로로 인한 실적 개선 효과는 크지 않을 것으로 현업 전문가분들은 전망하는 분위기예요. 너무 비싼 데다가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유의미하고 혁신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부분이 다소 있기 때문입니다. 뭐 그래도 아이폰이잖아. 아이폰의 중국 실적이 나빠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기사에 따르면 애플은 중국 내 판매량이 무려 24%나 급감했어요. 중국의 노골적인 화웨이에 밀어주기 때문이죠. 실제로 화웨이 출하량은 같은 기간 64%나 폭등했거든요. 뭐 중국에 밀어주기가 없었다면 판매량이 이렇게 줄어들지 않았겠지만 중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에서 힘을 쓰기 어렵다는 점은 분명 애플에겐 악재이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전문가들이 뭐 애플은 아이폰이라는 하드웨어 경쟁력으로 먹고 사는 2등 기업이라는 그런 부정적인 전망을 내놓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상대적으로 낮은 R&D 투자 비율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실제로 애플은 빅테크 중에서 매출액 대비 R&D 지출 비중이 7.8%로 메타의 3분의 1 수준이라고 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도 애플이 값비싼 AI 추격 게임에 직면해 있다고 밝혔는데 지금 따라가려면 엄청난 자금을 투자를 해야 돼요. 이미 경쟁자들은 미친 듯이 돈 썼고 데이터를 바탕으로 저 앞에 치고 나왔는데 말이죠. AI 경쟁은 단시간에 따라잡을 수 있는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장거리 마라톤이에요. AI를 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데이터 센터의 이제 개수도 애플은 고작 26개로 300개를 운영하는 마이크로소프트, 뭐 아마존, 뭐 구글에 미치질 못합니다. 그러면 클라우드 쓰면 되겠네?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애플 정도 되는 빅테크가 AI를 위해서 경쟁사의 클라우드를 쓰는 건 모양새가 이상하지 않나요? 그래도 애플 한 방이 있지 않겠냐고 반문할 수도 있는데 업계에서는요, 애플카처럼 단숨에 시장을 선도하려고 획기적인 색다름을 추구하다간 AI 시장에서도 낭패를 볼 수 있다고 평가하는 목소리도 존재하니까 쉽지 않습니다. 물론 애플 걱정은 하는 게 아니라는 말도 있습니다. 월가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는 애플이 전기차를 버렸으나 아이폰 16부터 AI 기술 경쟁을 펼칠 것으로 전망합니다. 아마 아이폰 16부터 뭐 삼성의 갤럭시 S24처럼 기기 자체적으로 AI가 돌아가는 온디바이스를 내놓을 텐데 비전 프로가 그랬듯이 이미 썼던 기술이라 할지라도 애플은 그 엄청난 존재감을 세상에 여실히 드러내겠죠. 팀 쿡은 몇 달 전에 주주총회에서 생성형 AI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고 밝혔고 하반기에 보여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본인들의 성과가 제대로 이제 농익을 때까지 공개하지 않는 애플의 특성상 엄청난 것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이폰부터 아이패드, 또 이제 맥북 등 엄청난 디바이스들을 바탕으로 생태계를 구축했기 때문에 애플의 AI는 생각 이상의 파급력을 가지게 될지도 모릅니다. 사용자 기기를 이용한 on-device를 가장 완성도 있게 구현할 수 있는 토대를 이미 딱 갖추고 있는 회사니까요. 아마 이르면 올 6월 애플의 WWDC부터 시리를 업그레이드한 iOS와 함께 AI를 향한 애플의 공세가 시작이 될 텐데요. 과연 역시 애플은 애플 이게 될지, 아니면 영원한 1등은 없구나 와 같이 노키아 역사의 반복이 될지 올 2024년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보시죠.